안녕하십니까. 제주 부동산 방송입니다. 한경면 청수리 연세, 반연세, 한달살이를 소개합니다. 주인은요, 귤밭과 청수곶자왈로 이루어진 것인데요. 청수곶자왈 탐방로가 있고 청수 반딧불 축제 현장이 있는 곳, 자연 환경이 아주 뛰어난 곳, 임대를 소개합니다. 주위가 온통 귤밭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반딧불의 고향 반딧불 체험장이 있고 바로 옆에는 청수곶자왈이 있습니다. 청수 반딧불 축제 현장, 청수곶자왈, 오설록, 영어교육도시 직선거리로 3km, 유리의성, 환상숲, 생각하는정원, 저청초등학교, 청수마을회관, 산양곶자왈. 제주공항으로부터 평화로, 동강육거리, 오설록, 청수리 차량으로 50분 걸립니다. 본 물건 앞에는요, 본 주택 앞에는 이렇게 담장이 덩쿨과 이렇게 귤밭으로 아주 둘러싸여 있습니다. 아주 그 제주도의 힐링 최고의 장소입니다. 여기는 제주 곶자왈 탐방로, 제주 반딧불 축제마을, 또 자연 생태 우수마을, 또 색깔 있는 마을, 그리고 이곳에는 바로 청수곶자왈 탐방로가 바로 옆에 있습니다. 그리고 전체가 귤밭으로 다 귤밭과 푸르름으로 다 펼쳐져 있습니다. 먼저 A동을 먼저 보겠습니다. 주방입니다. 주방. 욕실이 되겠습니다.
복층입니다. 사모님, 이게 전부 친환경적으로 되어 있는 거죠?
네, 친환경입니다.
친환경.
네.
그리고 이렇게 그 다녀오신 분들은 뭐라고 말해요, 전부?
아, 다녀오신 분들은 여기 와서 이제 그동안에 아토피가 심했었는데 한 달 머무는 동안 아토피가 싹 났고 꿀잠.
아, 아토피를 했는데 그게 여기 와서 다 나왔다고, 예.
예. 예, 낫고요.
힐링 됐고, 예.
예, 힐링되고 꿀잠, 잠을 푹 자고 또 예, 노을이 져가지고 나와가지고 예, 노을, 예, 예, 예.
또, 예. 예, 잠도 푹 자고, 여기 자랑이 노을진 모습을 볼 수 있고, 예.
너무 공기가 좋아가지고 예, 예, 곧잘 그 공기 좋고 꿩이 이렇게 많고요.
아, 공기가 너무 좋죠. 예, 최고의 공기죠. 아, 꽁도 많고 주위에서, 아, 노루도 있고, 예.
노루도, 예, 노루도 있고 말들이 또 이렇게 주변에 예, 예, 말들도 있고.
<laughs> 아, 말들도 주위에 있고, 볼 거 많네. 자, A동 받고 B동을 좀 보여줘. B동.
네, 일로 가겠습니다.
이제 B타입이죠, 이제. B타입이라고 하지. B동. 여기도 불 다 켜놨어요?
네, 네.
켜놨어요, 지금? 아, 진짜. B동. 자, 디자인이 아주 좋습니다. 예, 바닥 한번 볼까요? B동. 싱크대. 욕실.
그리고 여기에 공간이 있습니다. 자, 넓은, 이걸 뭐라 해야 되나? 원룸이라 해야 되나 이거? <laughs> 이걸 원룸이라 해야 되나 이거?
네네.
아, <laughs>
푸름.
여기 투룸.
네.
아, 투룸 하면서 주방 이렇게 해서 또 욕실 이렇게 해서 됐고요. 자, B동을 봤습니다.
여기 한 달 사신 분의 덕분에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갑니다. 좋은 인연에 감사드리고 제주도에 오면 다시 또 집을 찾겠습니다.
네. 아, 여기는 지금 C동입니다. C동은 2층인데요. 친환경적으로 만들었고요. 자, 일단은 오, 먼저 눈에 확 띕니다. 여기 2층인데요. 아주 귤밭이, 이 귤밭과 푸르름이 쫙 펼쳐져 있습니다. 저지 오름까지 지금 보이고 있는데요. 야, 이거 완전히 일품이구나. 아, 그리고 자, 욕실을 보겠습니다. 욕실도 널찍합니다. 자, 욕실.
여기 이제 풀장, 여기는 풀장.
자, 여기는 주방. 그리고 여기가, 아, 이거 뭐 이렇게 들었습니다. 자, 여기다가 이제 풀장을 만들 예정입니다. 네. 어우, 좋네. 이렇게 밖에 보이지 않게끔요. 예?
네, 하늘만 보여.
오, 여기다 그냥 칸만 막으면 물 되네.
네, 이거 큰 풀장이에요.
와, 뭐 이렇게 신축 건물인데 냄새 같은 거 하나도 안 나네.
아, 친환경.
친환경적이라, 야, 바닥도 아주 그냥, 아, 아주 그냥 깨끗한 먼지 하나 없이 아토피가 싹 나고.
먼지 하나도 아토피가 싹 나.
자, 여기는 이제 복층.
바닥.
네. 자, 여기도, 아, 여기도 아주 그냥, 자, 여기서도, 아, 그림입니다. 지금 뭐냐, 이걸 주무시고 가신 분들이 또 이렇게 문자 보내셨다면서요?
네, 문자 갖고 왔어요.
아, 문자 한번 봅시다. 어떻게 왔는가. 예?
저쪽으로 옮겨서 얘기해.
아, 그래요? 아, 나 여기서 이야기를 할 때. 알겠습니다. 자.
시동을 받고요.
겨울 되면 동백꽃 피면은.
아, 이거 동백길가, 이게 동백나무구나.
네네네, 여기서부터
아, 동백나무 가지고 꽃이, 야, 올 겨울에 또 좀 피었었나? 아, 이제 올 겨울에 필 거구나. 자, 사동입니다. 타입이 여러 가지 타입이 있습니다. 네, 문자가 많네요. 덕분에 좋은 추억 많이 쌓고 갑니다. 좋은 인연 감사드리고 다시 제주도에 다시 뵙겠습니다. 뭐 아주 그냥 감사의 편지와 감사의 문자들이 많이 온답니다.
잘하셔, 멋져, 멋져.
자, 감사의 문자, 사장님 첫 손님으로 와서 너무 고운 마음으로 잘 지내고 갑니다. 식구들 모두 오래 기억할 것 같습니다. 건강하시고 부자 되세요. 아, 서울에서 적극적으로 힐리언스 선전할게요. <laughs> 아, 이거 반응이 좋습니다. 아, 뜨거운 반응 가지고 있거든요. 아, 독특하고 특히 이곳은요, 주위가 온통 전부 귤밭으로 쭉 펼쳐져 있고요. 곶자왈, 청수 곶자왈이 아주 접근돼 있고, 곶자왈 탐방로, 또 반딧불 축제마을, 아주 유명한 그 자연 생태 우수마을, 아주 여러분 오시면은 아주 최고의 자연의 힐링을 하고 가실 겁니다. 감사합니다.